현대무백스 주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오래 오래 걸렸죠? 여기 며칠이에요? 삼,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의 뭐 보름 가까이를 그냥 계속 이러고 다닌 거예요. 계속. 보름이 뭐야? 저 끝에서부터 하면 뭐 무지막지하게 형, 이게 현대무백스가요, 얘네들이 좀 악질이에요. 얘네가 좀 악질이야, 하는 짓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힌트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악질인 경우에는 현대무백스 어떻게 갈까요? 자, 폭등합니다. 이십, 이십 한 삼, 사 퍼센트까지. 뭔 얘기인지 아시죠? 이렇게 악질들은요, 횡보기간 길게 한 다음에 폭등시켜요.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laughs> 이제 올라갈 거 알고 여기서 알려드려. 예? <laughs> 뭔 얘기인지 아시죠? 얘네를 이용을 하는 거죠. 이제 얘네 이제 올라갈 줄 알고. 그러니까 지금 사셔야 됩니다. 지금 현대무백스 사실 분들은 이제 지금 사셔야 돼요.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 홀라당 먹을 수도 있어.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주주 여러분들 현대무백스, 어, 손해보신 분들은 어떻게 방법이 없겠지만은, 뭐 꼭 그 같이 저거 하는 게 따, 다른 것도 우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요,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종목을 제가 드려요. 저희가 종가 베팅도 드리고 아침에 단타 주시는 분도 계시고 또 중장기 주시는 분이 계시고 또 있어요. 무료로 지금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이기 때문에 와서 같이 하고 도움이 많이 되시고, 횡보가 이렇게 길잖아요. 굉장히 그 주포가 악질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십 퍼센트 판, 두 판, 세 판, 네 판, 네 판은 못 뚫었어. 요번에 뚫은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제 얘기 잘 들으시면은 우리 채널 오시면 돈 벌어요. 우리는 그냥 세력의 마음을 읽어. 그냥 읽어서 이제 이 새끼들이 지금 이제 올리게 됐다 그러면 이제 그때 바로 쫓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계신 분들은 뭐 안타깝지만 여기 계신 분들도 우리, 우리 저기 거기 들어와 가지고 돈 버시면 돼요. 다른 걸로. 다른 걸로 와서 버시면은 실컷 버실 수 있어. 뭐 이거 돈 벌 그냥 가지고 좋은 종목 그 타점으로 그때 들어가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그걸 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카톡 주소가 그 밑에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되고, 또 이제 카톡 주소 없으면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카톡 주소를 드릴게요. 드리면은 들어오시면 되고, 아무 말도 없으면 그냥 있으시면 됩니다. 그 저기 장 시작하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와서 막 떠들어요.
그런 식이고, 하여튼 지금 현재는 지금 돌파를 못했잖아요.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네 덩어리 못했잖아요. 이제 가야 돼요. 이십사 퍼센트 가야 돼. 그러니까 요번에, 어, 요번에 뚫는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잘 유심히 보세요. 그리고 요 가시, 가지고 계신 분은 아쉬워하지 마세요. 아쉬워하지 마시고 다른 종목 있으니까, 다른 종목 있으니까 그 종목으로 가시면 돼요. 현대무백스는 굉장히 악질이에요. 얘네들은 굉장히 악질해가지고 여기서는 더 못 떨어뜨려. 여기서는 과매도 구간이잖아. 예? 또 과매도는 여기에 비해서는 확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제 올라갈 거예요. 바로 이십사 퍼센트 그냥 상한가 근처까지 뛰어버릴 테니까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카톡방 오시면은 귀신같이 그냥 세력들 대가리 위에 올라가서 이제 바로 올라가지 않아도 딱 맞춰서 그 시점에 딱 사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와서 딱 테스트를 해보시면 알아, 여러분들이. 이런 데가 어딨어, 공짜가 세상에. 말도 안 돼. 한 오십만 원, 백만 원짜리 격이라니까, 지금. 그러니까 와서 한정판으로 갈 거예요. 좀 있으면 또 이제 갈 수도 있어. 응? 사람들 많아지면. 하여튼 와서 보셔가지고 딱 타점을 잡으시라고. 기가 막히게. 누가 지금 현대무백스 얘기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어? 저밖에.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십사 퍼센트 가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와서 우리 여기 들어오면 맨 이런 종목만 가. 대폭등 바로 갈 수 있는 종목들만 나와. <laughs> 그러니까 기가 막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서 꼭 들어와서 카톡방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현대무백스 갖고 계신 분들은 참으세요. 이제 참으시면 돼요. 참으시면 되고, 다른 것들도 와서 이제 수익을 보시면 돼. 엊그저께 티로보틱스로 수익도 보셨잖아요. 티로보틱스 꺾어가지고 보시고, 응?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 와서 다 수익들을 보시고 하니까 종가 베팅도 지금 수익 다 봤잖아요. 데이터 더 올라갈 거예요. 이것도 뭐 다 있잖아요. 뭐 엊그저께 뭐, 응? 우리 어? 어제 오늘 서와, 어? 서현이 와도 샀잖아요. 그러니까 다 뭐 돈 될 만한 거 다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주구장창 보시면은 아주 돈 벌 거는 여기 많아요. 돈 벌 것들만 다 가 있으니까. 아시겠죠? 야. 자, 감사합니다. 공일공 구칠팔구 칠이삼칠로 오시면 되세요. 카톡방 없으면은 문자 주세요. 제가 드릴 테니까. 예, 감사합니다. 볼까요? 수급? 수급. 아니, 프로그램 한번 보죠. 프로그램. 어, 프로그램 빨간 색깔이고. 자, 봐봐요. 현대무백스 보시면 외국인들 샀죠. 여기 연타로. 자, 눈치 깐 거야. 이제 외국인들 올리려고. 뭔 얘기인지 아시죠? 딱 우리는 요때 맞춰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외국인은. 얘 개인 다 팔았잖아요. 이제 우리는 요때 들어가는 거야. 예? 우리는 이제 개인들 다 팔았으니까 우리는 이제 요때 들어가면 같이 이제 먹는 거예요. 외국인들하고 같이. 그러니까 들어오시면 돼요. 문자 주시고. 그리고 또 위지윅 스튜디오도 있네요. 위지윅 스튜디오. 예? 위지윅 스튜디오. 요것도 잘 보셔가지고 먹을 우리 영상 보시는 분한테 추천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공일공 구칠팔구 칠이삼칠로 오셔서 한정되기 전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 맨 이런 거 돈 벌 수 있는 거 맨 여기서 사는 게 아니고 우리는 맷집비 왕창 구해놓고 여기서 사. 왕창 구해놓고 여기서, 왕창 구해놓고 여기서 사는 게 아니고 왕창 구해놓고 여기서 사는 분만 있어요. 우리는. 뭔지 아시겠죠? 물린 거 있으면 문자 주세요. 제가 봐드릴 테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